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브릿지엔 교육연구소의 대표 김혜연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또 우리 부모님들이 기다리는 시간, 궁금한 질문증을 받아보는 시간인데요. 오늘도 멋진 분과 함께 이 시간 꾸려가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어떤 분이 나오셨을지 한번 소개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톡 발달센터 대표 김유진입니다.
우!
저는 병원에서 6년 전에 일을 할 때 학교에서 성문제로 인한 학생들이 정말 많이 의뢰가 됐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성교육 공부를 하고 지금 계속 성교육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와, 멋지세요. 너무 또 아리따우시고 <laughs> 젊으시고, 특히 또 병원에서 일했던 경력, 또 지금 아이들과 함께 소통하고 있는 그런 사례, 그런 부분들이 도움을 많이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제가 좀 다양한 질문을 보다 보니까 한 어머님의 또 간절한 사연이 좀 눈에 들어왔어요. 어머님이 어떤 질문을 하셨냐면, 발달장애인 아이인데 초등학교 5학년 남자아이입니다. 내일 발달장애인 아이에게 어떻게 좀 성교육을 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또 하나, 자위하는 모습을 보고 이제 좀 못하게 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일하시면서 발달장애 친구들과 또 많이 호흡을 하실 텐데, 이 어머니께 좀 우리가 알려드릴 수 있는 꿀팁 오늘 한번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사연을 너무 잘 보내주셨고요. 초등학교 4학년, 5학년만 돼도 어머님들이 정말 많이 걱정을 하세요. 이게 어렸을 때는 아이들이 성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본인의 몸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이제 학령기가 점점 지나면 지날수록 내 몸에 대해서 관심도 생기고 타인의 몸에 대해서도 관심이 생기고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쵸.
그렇다 보니까 그 시기 때 어머님들이 많이 문의를 주세요. 성교육은 당연히 필요합니다.
맞아요.
이게 장애, 비장애 여부를 떠나서 성교육은 사람이라면 다 받아야 될 교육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희가 보통 교통 법규에 대해서도 아이들에게 알려주잖아요. 초록불일 때 손을 들고 건너야 되고 이런 것들 배우는 것처럼 성교육도 우리 아이들이 당연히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언제부터 배우면 좋을까요? 라고 또 <laughs> 맞아요.
저 다들 많이 언제, 어디까지.
네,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하면 언제부터 배우면 좋나요?
<laughs>
라고 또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 아이마다 달라요. 아이마다 다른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어릴 때부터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알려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장애가 있는 친구들은 인지 수준이 또래 친구들과 조금 다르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속도가 느릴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세하고 반복적으로 같은 단어를 사용해서 계속 계속 알려주는 게 중요해요. 그렇다고 해서 처음부터 막 책을 펴놓고 우리 이거 한번 공부해볼까 하면 아이들이 관심을 또 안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우리 아이가 태어나는 과정, 이제 뭐 어머님들 태교 사진 이런 것들 보여줘도 너무 괜찮고요.
초음파 때 막.
네, 초음파 얼굴 나오는 사진도 보여줘도 괜찮고 그런 사진 같은 거 본인이 해당되는 그런 사진이나 뭐 책이나 그런 것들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아이들에게 알려주는 게 중요하고요. 내가 오늘 날을 잡아서 성교육을 해주겠어 이거보다는 그냥 평소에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확실히 그런 대화 나눌 때 부모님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떤 표정이라든지 말한 어떤 말투의 칭찬이라든지 또 아이에게 먼저 질문을 던져보는 너는 어떻게 생각해? 이럴 때 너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부분들도 부모님이 꼭 기억을 하셔서 꼭 답에 급급해 할 게 아니라 또 내가 알려줘야 된다는 어떤 그런 좀 지식적인 부분이 아니라 아이들에게 어떤 이 성이라는 부분이 되게 따뜻하구나, 되게 좋은 거구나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게 느낄 수 있게 해주신다라면 아주 좋은 또 부모님 성교육 선생님이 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질문의 자위라는 게 이제 있었는데요. 많이 불편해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 부분을 좀 어떻게 생각해 보면 좋을까요?
우선은 아이의 자위하는 모습을 보게 되면 어머님들이 와서 어떡해요? 우리 애가 자위를 해요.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부모님들이 엄청 부정적으로 자위를 받아들이시게 되는 경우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자위를 하는 건 큰일 난 게 아니라 발달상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아, 우리 아이가 지금 잘 자라고 있구나. 성인이 될 준비가 되어가고 있구나. 라는 이런 마음가짐을 <laughs> 가지시는 게 가장 먼저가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바라보는 시선을 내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지가 알게 모르게 말의 뉘앙스에서도 또 눈빛, 표정에서도 나타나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렇게 어떤 감각적으로 아이가 이런 거를 좀 느낀다는 것 자체가 내가 발달장애인의 다양한 부분들에 있어서도 자극에 대한 또 하나의 성장이 됐다고도 볼 수 있는 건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자기는 할 수도 있는 거고 안 할 수도 있는 건데 아이가 하는 선택, 내 몸의 탐색으로 하는 걸 이제 시작을 했다라면 되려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얘기해주면 되겠죠. 그런 에티켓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선생님?
네, 맞아요. 우선은 자위하기 전에 손을 꼭 깨끗이 씻어야 된다는 거를 알려주셔야 돼요. 왜냐면 그냥 이 더러운 손으로 내 몸을 만졌을 때 세균에 감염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사실을 꼭 알려주시는 게 좋고, 이 자위를 사람이 있는 앞에서 하는 게 아니라 아무도 없는 공간에서, 나만의 공간에서 내 몸에 집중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후처리도 꼭 알려주셔야 돼요. 자위를 하고 나서도 몸을 깨끗이 씻어야 되고 그 상황에서 치워야 될 것들이 있으면 깨끗이 치워야 된다는 것을 알려주면 좋습니다. 근데 우리 장애를 가진 친구들이 이렇게 말로만 설명을 했을 때 기억을 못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상황이 됐을 때 엄마가 뭐라고 했더라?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효과적으로 알려줄 수 있는 방법은 그림 카드를 활용하시면 좋아요.
오, 그림 카드 좋겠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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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가 유튜브 댓글에다가 인스타 아이디를 남겨놓을 테니까 그림 카드가 필요하시면 저희에게 인스타로 DM을 주시면 되고요. 이 그림 카드는 어떻게 쓰시는 거냐면 간단하게 손을 씻어요. 그 다음에는 혼자 방에 들어가요. 그 다음에는 또 몸을 깨끗이 씻어요. 라고 이렇게 차례차례 세 가지의 그림 커트를 보여주면서 아이에게 알려주고 이것을 방에다가 붙여놔도 괜찮습니다. 이걸 그냥 우리 이거 보자 하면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들어가고 나가면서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도록 방에다가 부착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내 몸은 내 거니까 내가 탐색할 수 있고 그러다 만질 수도 있고 그러한 자극을 느낄 수도 있고 되려 사실은 타인에게 그랬을 때가 문제지 내 몸의 어떤 탐색 과정으로 봤을 때에 하지마 너 또 이렇게 부정적으로 보실 부분은 아니라는 거. 그러나 또 하나는 또 그러다가 횟수가 늘어나가는 것도 걱정이 되니 사실 부모님이 좀 대화를 나눌 때에 그런 부분에서 이제 끝나고 나서 씻고 나온 걸 알 거잖아요. 좀 어땠어? 너는 그거 하면 기분이 어때? 이런 대화도 사실은 편안하게 나눌 수 있다라면 아이에게 좀 솔직하게 다양한 얘기를 할 수 있는 상황도 될 거고요. 그리고 또 실제 좀 횟수를 줄여보자라든지 아니면 또 정말로 하면서 어떤 어려움이 있는 건 아닌지 그런 솔직한 대화를 또 나눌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무조건 자기가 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는 다가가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혹시 또 자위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아이들끼리 있을 때 그럴 땐 좀 걱정되는 부분들이 또 있으실 것 같아요.
맞아요. 학교에서 이제 그냥 간지러워서 긁다가 자극이 오니까 너무 좋아서 계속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그 행동 자체는 정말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에티켓이 아니죠. 친구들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는 그렇게 자위를 하면 안 되는 것들을 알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것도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알려줘야 돼요.
반복.
학교에서, 친구들 앞에서, 다른 사람 앞에서, 공공장소에서는 내 몸을 하는 게, 내 몸을 만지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혼자 공간에서 할 수 있도록 반복적으로 계속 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확실히 내가 어디서는 할 수 있고 어디서는 할 수 없고 이 부분을 구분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조절 능력인 것 같고요. 실제적으로 또 가정에서 허용을 해준다라면 아, 나 집에 가서 하면 되니까 학교에서나 뭐 어떤 기관에서는 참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아이에게 사실 가정에서 어떻게 알려주시는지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뭐 수업할 때 그런 또 장애인 친구들이 자극이 오다 보니까 만지거나 보여주거나 봐봐 이러거나 친구들 사이에서도, 근데 중요한 건 나는 좋으니까 만졌지만 또 나는 좋으니까 보여줬지만 상대방은 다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불편하고 아 변태 해 막 계속 또 막 어머 이르고 뭐 싸움도 나고 그런 다양한 부분이 아, 나와 타인이 다르구나. 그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내가 에티켓을 갖춘 데서는 할 수 있지만 공공장소에라든 친구가 있을 때는 절대 안 된다는 하면 될 것과 안 될 것을 이야기 나누는 것, 그 부분이 또 우리가 사실 가정에서 아이 키우면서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어찌 보면 오늘의 이 질문 하나가 부모님이 또 얼마나 마음 전전긍긍 하셨을까. 또 아이 키우며 다양한 애로사항이 있으실 텐데 사실 비단 뭐 성교육에 뿐만이 아니라 아이 키우면서 할 수 있는 다양한 고민들 언제든 질문 남겨주시면 또 저희 많은 성교육 전문 선생님들께서 이야기 나눠주시는 좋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우리 김유진 선생님 너무나 또 멋진 시간으로 이렇게 알차게 또 정보 주셔서 다음번에 또 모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laughs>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